시각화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려드려요. 시각화, 시각화. 왜 시각화가 중요하냐? 미라클 모닝도 뭐예요? 좋은 글귀를 아침에 보고 시작하는 거잖아. 제 와이프가 나이가 있으니까 이제 건강 챙기라고 비타민제를 사줬어. 제가 매일 그걸 잊어먹고 안 먹는 거예요. 왜? 눈에 안 보이니까. 그래서 어떻게 했냐? 현관문 앞에 그 약을 항상 놔. <laughs> 그러면 아침에 항상 출근할 때 눈에 보이니까 어때요? 아, 비타민. 매일 아침에 챙겨 먹게 되더라고요. 지금은 종영됐지만 백종원의 골목식당을 보면 어때? 괜히 배고파져, 안 고파져? 야식이 생각나, 안 나? <laughs> 괜히 안 봤으면 시켜 먹을지 않을 야식을 실행하더라 이거죠. 왜? 눈에 보였으니까. 그만큼 내가 뭘 보느냐가 뭐에 연관이 되더라? 내 생각에 바로 영향을 주더라. 생각은 뭐로 이어지죠? 맛있는 걸 보니까 어, 배고파. 갑자기 나도 족발이 땡기네? 족발을 생각하고 배달의 민족을 어플을 열어서 실행을 하니까 그건 이제 살로 가고 <laughs> 이제 결과가 되는 거죠. 백종원의 골목식당을 내가 그 시간에 안 봤으면 족발을 생각할 일도 없고 야식을 시킬 일도 없었겠죠. 저는 제가 늘 원했던 것을 늘 현실로 이뤄왔어요. 뭐로? 시각화. 시각화로. 내가 원하는 건 현재가 아니라 뭐야? 미래잖아. 그럼 미래를 현재로 끌어와야 되잖아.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 가령 이런 거예요. 제가 예를 들어서 원하는 차가 있어. 포르쉐를 타고 싶어. 포르쉐를 타고 싶은 미래가 있어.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포르쉐 매장에 가는 거죠. 그래서 원하는 차를 뭐 한다? 느껴라. 느끼고 차 앞에서 사진을 딱 찍어. 누구 차 있냐? 내 차 있냐? 시각화! 차 앞에서 찍은 사진을 어떻게 해? 매일 보면서 저는 항상 아, 내가 이때 사겠다. 항상 디데이가 있어야 된다. 뭐라고? 디데이. 제 스케줄러에 이 사진을 그 날짜에 붙여놔요. 이때 사야겠다. 그래서 힘들 때마다 이 사진을 봅니다. <laughs> 그러면서 이겨내는 거죠. 그래서 저는 보험영업 시작하고 정말 힘들었을 거 아니야. 얼마나 힘들었겠어, 솔직히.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힘들었지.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는 느낌을 나는 받았을 거 아니야. 어떻게 이겨냈을까요? 제 부모님 사진 보고 이겨냈어요. 그래서 제 스케줄러 맨 앞에 누가 있는 거예요? 부모님 사진이 있는 거예요. 아, 진짜 내가 오늘 이렇게 자존감이 무너지고 지인들한테 무시당하고 내 스케줄러 맨 앞에 있는 부모님 사진 보면서 아, 이겨내자. 일기 쓰면서 이겨낸 거예요. 매일. 포기하지 않고.